할렐루야, 정은주 목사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기도가 응답이 안 되어 낙심이 되고 좌절이 될 때 있습니다. 문제가 있어 기도했는데 아무런 응답이 없을 때 낙심이 되고 현실의 어려움으로 고통스러울 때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이유는 어떤 것에 기대를 하고 상황의 변화를 올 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을 때 우리는 알게 모르게 상처가 됩니다. 아예 믿지 않았다면 기대를 안 했고 소망도 안 했기 때문에 아프지 않았을 겁니다. 간절히 기도했는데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낙심이 되고 낙심이 될 때 우리는 여러 가지 현상을 겪게 됩니다. 우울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됩니다. 이런 경험이 있게 되면 다음에 기도할 때 우리 마음의 상처와 거절감의 기억 때문에 마음을 다 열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 믿었다가 응답이 안 되면 더 큰 상처가 되면 어쩌나 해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현실에 묻혀 살게 될 때 많습니다. 이것을 바꿔 말하면 불신앙이라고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로 22절에 보시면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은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버릴 권세, 취할 권세 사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육신의 체계는 끝없이 안 되는 것, 부정적인 것에 초점을 맞추려고 하고 배후의 세력은 사탄이가 역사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사탄이가 적극적으로 공격하는 것은 우리에게 말씀이 떨어졌을 때 말씀을 빼앗아 가기 위해서 공격합니다. 왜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중에 뿌려지고 새겨지면 열매를 내게 되는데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사탄이가 이 영역에서 쫓겨나야 하는 것입니다. 공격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부정적이고 속된 생각을 주고 포기하게 하고 낙심하게 합니다. 마가복음 4장 15절에 보시면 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사탄이는 말씀을 빼앗는 일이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고 말씀은 영이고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기쁜 소식을 주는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우리가 들었을 때 소망이 없던 상황에서 소망이 생기게 됩니다. 질병의 문제, 깨어진 관계의 문제, 재정의 문제, 인생의 어떤 분야든지 안 되던 것들이 복음으로 인해 우리는 지혜를 얻게 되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할 수 있겠구나 열정이 생깁니다. 말씀을 들으면 바라는 것들의 믿음이 오게 되는데 이 지점에서 사탄이가 맹공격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실망하고 불신앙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여기에서 점검을 해봐야 합니다. 여러분, 믿었는데 왜 안 되었을까요? 사실 믿었는데 안 되었다는 것은 말이 맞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이며 믿음은 반드시 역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편에서 믿었는데 안 되었다는 말은 틀린 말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안 되었다는 것을 살펴보면 됩니다. 무엇이 안 되었겠습니까? 우리는 보통 기대했고 기대한 것을 말씀에 근거해서 믿었는데 시간이 지났는데도 상황이 바뀌지 않을 때, 아니면 우리가 기한을 정해 놓았는데 기한 내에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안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 되었다고 판단을 할 때 무엇을 보고 안 되었다고 합니까? 나타나는 결과를 보고 우리가 안 되었다고 말을 합니다. 나타나는 결과를 보는 것은 결국 상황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믿음을 어디에 기반을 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믿음의 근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믿었다면 상황과 결과는 반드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은 상황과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믿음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에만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초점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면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음의 말씀의 선포는 반드시 결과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결과를 따라가는 신앙이 아니라 결과가 나를 따라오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패러다임을 바꾸기 위하여 문제를 해결하시지 않고 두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열심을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15장에 하나님은 내 것이 너희 것이다 하셨습니다. 문제 해결과 결과를 보고자 하는 신앙생활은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지 않는 인색한 아버지로 오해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결과가 나를 따라오는 신앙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그 만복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